어려운 그 발걸음을 해주신 우리 자문위원들 감사드립니다. 어, 안녕하십니까. 에, 종로구의 운영위원장 박노섭입니다. 어, 지금서부터 우리 종로구의 의정자문위원 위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특별시 종로구의 의정자문위원 운영조례 제사 조에 따라 행정분야 의정자문위원으로 위촉합니다. 이천십오 년 유월 구일 서울특별시 종로구의 의장 김복동.
올해는 각 분야 유능한 전문가이신 여러 박사님들을 모시고 종로구의 의정자문위원 활동을 시작하는 바 종로구의회가 한 발자국 더 도약하는 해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모두가 행복한 종로가 되기를 바라면서 환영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화이팅!